복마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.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. 많이 등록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복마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동 예, 이백삼 번지입니다. 농가주택이고요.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삼오공팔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열 시 삼십 분 예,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에서 진행을 합니다. 농가주택이고요. 토지 평수 칠십오 평, 건물 면적은 이십이 평. 예, 딱 보셔도 오래된 건물이지요. 감정가 일억 이천칠백에 지금 신건으로 나왔습니다. 이 물건 지금 자연녹지 지역의 대부도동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은 예, 이십이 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크게 이제 빚이 많지는 않아요. 등기사항에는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예, 주인이 지금 거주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 뭐 다른 큰 애로점이 발견되지는 않아서 진행하실 분들은 현장 가보시고, 예, 경기도 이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이런 전원주택을 약간 리모델링 하셔서 예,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금액 자체가 워낙에 착한 금액이에요. 일억 이천칠백이면 물론 땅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매매로 살려고 하시면 다 이억대가 넘어요. 아무리 땅이 작아도 그런 것들 감안하시면 예, 좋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진행하실 분들 예, 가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